이곳은 제가 키핑을 하고 있는 어, 키핑장인데요. 이거는 매니아님의 그 화분하고 다육이 분갈이한 그 테이블이에요. 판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취미로 이렇게 하신대요. 화분도 특정 어떤 그런 제품 화분만 이렇게 좋아하셔서 수집을 하는데, 우리 젊으신 우리 그 다육이 키우시는 분인데 어쩌면 이렇게 다육이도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요 화분 한번 보시겠어요? 이미 아마 그 매니아층에서는 요 화분에 대해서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요거 구입, 그 구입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 다음에 이게 수량이 굉장히 소수만 만들어지는 그런 수제 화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예쁜 수제 화분이 있는 걸 보고. 너무 예쁘죠? 여기 보면은 요, 요 보라색, 이 검정색 화분도, 그 다음에 다육이도 너무나 단정하니 너무나 잘 키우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너무 예쁘죠? 그냥 여러분 힐링하는 영상으로 보세요. 이게 구입을 할 수 있거나 그러기가 매우 어려운 <laughs> 그런 화분이라고 하니까, 저는 이 이제 요런 화분에 그런 그 제가 이런 걸 그 수집을 하거나 구매를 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몰랐는데 어제 여쭤보니까 아, 그렇더라고요. 굉장히 구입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희소성이 있는 화분인데다가 사장님께서, 그러니까 여기 테이블 그, 그 사용하시는 분께서 취미로, 취미로 수집을 하는 화분이라고 합니다. 아, 이 처음에는 화분만 있고 다육이만 있고 그랬었는데 분갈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전시하셨는데, 사실은 이렇게 귀한 다육이, 귀한 화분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에 두기 그런데 요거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서 힐링하시라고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힐링하세요 라고 하는 그런 목적으로 귀한 다육이, 귀한 화분 이렇게 내주시면서 보라고 해주셨습니다. 대단하죠. 화분이 너무 예뻐서 그 왜 생각하기에 그렇잖아요. 화분이 너무 예쁘면 다육이가 얼굴이 죽지 않을까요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보여요. <laughs> 그렇게 안 보이고 화분과 다육이가 찰떡궁합이 돼가지고 요렇게 서로서로 윈윈 윈윈하는 관계. 어, 지금 보면은 얘, 이 다육이가 홍미금이래요. 저는 홍미금이 보랏빛이 나는 홍미금 요거 처음 봤거든요. 근데 보라색 토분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지금 화분하고 다육이하고 매칭을 하는 센스도 어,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뭐 화분이 화려하다고 해서 다육이가 죽는다거나 다육이가 너무 예뻐서 화분이 안 보인다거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요 다육이의 이름이 뭔가 궁금한데, 자, 요 다육이하고 저 다육이 그 사이에는 살짝 그 핑크빛하고요, 화분의 핑크빛이 너무 잘 어울리죠. 반면에 여기 그라노비아의 초록초록한 그 초록색하고 핑크색 화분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 여기 보면 이 두들레아 요 뽀얀 분하고 핑크색하고도 잘 어울리고 뭐 안 어울리는 게 없네요. 이게 지금 뭐가 더 예쁘다 <laughs> 어쩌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보면은 얘는 버클리, 어머나 세상에 버클리 금이래요. <gasps> 너무 예쁘죠 색감이. 버클리 금 화분하고 잘 어울리나 한번 볼까요? 너무 잘 어울리죠. 뭐 요것도 얘는 마커스 백금이래요. 마커스 백금은 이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는데 요것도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마디바, 자 마디바, 마디바는 요 색깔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줬어요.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아, 나 저 화분 <laughs> 어디서 만드는지 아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잘 몰라가지고 이 화분이 <laughs> 어떤 화분인지 몰랐었습니다. 어머나, 요거 요거 뭐야 이거 요거 아, 이거 너무 예쁘네요. 음, 너무 예쁘죠. 진짜 눈이 힐링이 돼요. 진짜 힐링이. 어, 세상에. 요거는 어떤 철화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름표 없으면 모릅니다. 아우, 예쁘죠? 여기 웨스트 레인보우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여기는 간주? 간주금이래요. 어머, 간주금. 아우, 예쁘다. 자, 그냥 보면서 힐링하는, 너무 예쁘, 너무 예쁜 거 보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기분이 좋아지니까 여러분도 저처럼 <laughs> 기분 좋아지시라고 예쁜 화분, 예쁜 다육이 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대박이죠? 아유, 예뻐라. 자, 너무 예쁘네요. 음, 심플하면서도 <laughs> 어떻게 이렇게 예쁜지. 제가 어, 이거 판매하는 거냐고 처음에 몰라가지고 막 여쭤봤더니 어, 매니아님, 매니아님이었어요. 그냥 수집하는 거, 수집하는 화분이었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